시편 백구 편. 나의 찬송 되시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디 잠잠히 계시지 마소서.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들이 일제히 그 입을 벌려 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나를 쓰러뜨리려고 혀를 놀려 거짓말로 나를 헐뜯고 있습니다. 증오의 말로 나를 빙 둘러 에워싸고 아무 까닭도 없이 나를 마구 공격합니다. 나는 저들을 사랑하고 아껴 주었건만 저들은 도리어 나를 거슬러 대적하니 나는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이렇게 저들은 나의 선을 악으로 갚고 나의 사랑을 미움으로 갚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재판관을 저들 위에 세워 저들과 대적하게 하소서. 또 저들의 오른편에 고소인을 세워 저들의 죄악상을 낱낱이 고발하게 하소서. 저들이 재판을 받을 때에 유죄 판결을 받게 하시고 저들이 하는 기도는 저들 스스로를 정죄하게 하소서. 저들의 살아갈 나날들을 짧게 하시고 저들의 직분들도 다른 사람들이 차지하게 하소서. 또한 저들의 자식들로 고아가 되게 하시고 저들의 아내들로 과부가 되게 하소서. 저들의 자식들로 떠돌아다니며 구걸하는 거지 신세가 되게 하시고 폐허가 된 집에서조차 쫓겨나 밥을 빌어먹게 하소서. 빚쟁이들이 저들의 재산을 모조리 가져가게 하시고 저들이 애써 모은 재산은 낯선 사람들이 들이닥쳐 다 빼앗아 가게 하소서. 아무도 저들을 가엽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아무도 고아가 된 저들의 자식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못하게 하소서. 저들의 자손들마저 끊어져서 저들의 이름이 다음 세대에는 기억조차 못하게 하소서. 주여, 저들의 아버지가 지은 죄를 잊지 마시고 저들의 어머니가 지은 허물도 지워지지 않게 하소서. 저들의 죄가 언제까지나 주님 앞에 남아있게 하시고 저들이란 존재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하소서.
저들은 남에게 친절을 베풀 줄이라곤 전혀 모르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괴롭혀 그들의 마음에 큰 상처를 입혔습니다. 저들은 남을 저주하기를 좋아하고 일삼으니 그 저주가 저들 위에 임하게 하소서. 저들은 남에게 복 빌어주기를 그토록 싫어하였으니 모든 복들이 저들에게서 멀리 떠나가게 하소서. 저들은 남 저주하기를 옷 입고 다니듯 하였으니 저들의 입으로 뱉어낸 그 저주가 물처럼 저들의 몸속에 스며들게 하시고 기름처럼 저들의 뼛속에 배어들게 하소서. 그 저주가 늘 입고 다니는 옷처럼 저들을 덮게 하시고 허리에 항상 두르는 띠처럼 저들을 두르게 하소서. 주여, 나를 고발하는 자들에게 그리고 나에게 악담을 퍼붓는 이들에게 주께서 이렇게 갚아주소서. 오 주여, 그러나 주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도와주시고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으로 나를 구해 주소서. 이 몸은 가난하고 궁핍하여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지금 이 몸은 석양의 땅거미처럼 점차 사그라져 가고 들판의 메뚜기 떼처럼 바람에 이리저리 휩쓸려 달려다닙니다. 금식으로 인해 내 무릎에서 힘이 다 빠졌고 내 몸은 덩그러니 살가죽과 뼈만 남았습니다. 뭇 사람들은 나를 보고 비웃으며 어쩌면 저럴 수 있느냐고 혀를 쯧쯧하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댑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으로 나를 건져주소서. 그리하여 그 일을 해낸 것이 바로 주님이라는 것을, 곧 주님께서 손수 이 몸을 건져주셨다는 것을 저 원수들로 분명히 알게 하소서. 비록 저들은 나에게 저주를 퍼부을지라도 주께서는 내게 복을 내려주소서. 비록 저들이 나를 치려고 일어날지라도 주께서 저들로 수치를 당하게 하셔서 주의 종으로 기뻐하게 해 주소서.
나를 고발하는 대적들에게 수치로 옷 입게 하시되 마치 망토처럼 수치를 온몸에 걸치고 다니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입을 크게 열어 주님을 찬양하고 뭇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소리 높여 주님을 찬송하렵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궁핍한 자의 오른편에 서시어 그를 정죄하는 자들의 손아귀에서 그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백십 장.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모든 원수들을 너의 발판이 되게 할 때까지 너는 여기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내 주 왕께 권능의 홀을 시온에서 하사해 주실 것이니 왕께서는 왕의 모든 원수들을 다스리소서. 내 주 왕께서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시는 권능의 날에 왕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차려입고 기꺼이 왕께로 나아올 것이니 그들은 곧 새벽 이슬처럼 생기 넘치는 주의 청년 전사들입니다. 주님께서 내 주를 두고 맹세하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셨으니 주님의 그 마음은 변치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주 왕의 오른손이 되어 주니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내 주 왕께서는 숱한 왕들을 쳐부수실 것입니다. 그날에 내 주 왕께서는 문 나라들을 심판하시어 온 땅을 시체들로 가득 채우시고 또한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도 다 쓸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때에 내 주 왕께서는 길가에 있는 시냇물을 마시고 의기양양하게 고개를 높이 드실 것입니다. 백십일 장. 할렐루야. 내가 의롭고 정직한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리라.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참으로 크고 놀라우시니 그 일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들 모두 두고두고 그 일을 깊이 생각하고 또 연구하는구나. 주께서 행하신 일들은 진실로 영광스럽고 장엄하며 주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하도다.
주께서는 자신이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사람들로 다 기억하게 하셨으니 주님의 은혜와 자비가 가득 차고 넘치는구나. 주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매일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며 그들과 맺은 자신의 언약을 영원히 잊지 않고 마음에 새겨 두신다. 주께서는 뭇 민족들의 땅을 자기 백성들에게 주심으로써 그 백성들에게 자신의 크신 권능을 보여주셨도다. 주께서 손수하시는 일마다 한결같이 참되고 의로우시니 주의 법도는 진실로 믿음직스럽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정하신 법도는 영원토록 흔들림이 없으리니 이는 그 법도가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제정되었기 때문이라. 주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놀라운 구원을 베푸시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셨으니 진실로 주님의 이름은 거룩하고 위대하도다. 그러므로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누구든지 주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들은 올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리니 영원토록 주를 찬양하리라. 백십이 장. 할렐루야. 복되도다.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계명 따르는 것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들이여. 그의 자손들은 땅에서 부강해질 것이니 곧 올곧게 살아가는 자의 자손들이 복을 받으리라. 또 그의 집안에는 부귀와 영화가 항상 있을 것이고 그의 의로운 행위도 영원히 남으리라. 올곧게 살아가는 자에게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비치리니 이는 그가 은혜롭고 자비로우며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이도다. 복되도다. 남에게 아낌없이 베풀고 즐거운 마음으로 거저 구워주기를 잘하는 사람이여. 그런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요. 또한 모든 일을 사려 깊고 공정하게 처리하게 되리라. 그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의로운 자로서 길이길이 기억되리라. 그는 나쁜 소식이 들려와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니 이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의 마음이 아주 확고하기 때문이도다. 진실로 그의 마음은 확고하여 아무 두려움이 없으리니 결국에는 그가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되리라.
그는 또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풀어 가난한 자들에게 넉넉하게 베풀어 주었으니 그의 의로운 행위는 영원히 기억되고 그의 뿔은 더욱 높아지리라. 악인들은 이것을 보고 울화통 크게 터뜨리고 이를 박박 갈다가 덧없이 사라질 것이니 악인의 모든 욕망은 한낱 물거품이 되고 말리라. 백십삼 장. 할렐루야. 너희 모든 주의 종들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이제부터 영원토록 주님의 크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리라. 주께서는 문 나라들보다 높으시고 그분의 영광은 하늘보다 더욱 드높도다. 누가 주 우리 하나님과 같으랴. 진실로 주께서는 저 하늘 높고 높은 곳에 앉아 계시지만 스스로 낮추시워 하늘과 땅을 두루 굽어 살펴보신다. 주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먼저 먼지 구덩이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궁핍한 자들을 거름 더미에서 끌어올리셔서 그들을 지체 높은 귀족들, 곧 자기 백성의 귀족들과 한자리에 같이 앉게 하신다. 주께서는 또 아이 낳지 못하는 여인들에게도 떳떳하게 아이를 낳게 하시어 행복한 엄마가 되게 하신다. 할렐루야. 백십사 장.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곧 야곱 집안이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떠나올 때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었고 이스라엘은 주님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그들을 보고 화들짝 도망쳤고 요단강도 흠칫 뒤로 물러났으며 산들은 숫양처럼 펄쩍펄쩍 뛰었고 언덕들도 어린 양처럼 이리저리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어찌하여 도망쳤더냐? 요단강아, 너는 또 어찌하여 뒤로 물러났더냐? 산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숫양처럼 그리 펄쩍펄쩍 뛰었느냐? 언덕들아, 너희는 또 어찌하여 어린 양처럼 이리저리 뛰었더냐? 온 땅이여, 네 주님 앞에서 떨지어다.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지어다. 진실로 주께서는 바위를 물 웅덩이로 바꿔 놓으셨고 단단한 바위에서 샘물이 펑펑 솟아나게 하셨도다.
백십오 장. 오 주님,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지 마소서. 영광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에 돌려져야 마땅합니다. 어찌하여 문나라 사람들이 도대체 너희 하나님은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하게 하겠습니까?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일이면 무엇이든 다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뭇 이방 민족들의 우상들은 고작 금이나 은으로 만든 것, 곧 사람의 손으로 빚어낸 것들입니다. 그러니 그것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모두 우상처럼 그렇게 되고 말 것입니다. 오 이스라엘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 오 아론 집안의 제사장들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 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 주시리라. 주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리고 반드시 기억하셔서 복을 내려 주시리라. 그분께서 이스라엘 집에 복을 내려주시고 아론 집안에 복을 내려 주시리라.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낮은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모두에게 다 복을 내려 주시리라. 주께서 너희를 번창하게 해주시고 너희 자손도 번성하게 해주시리라. 진실로 너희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께 풍성하게 복을 받으리니 저 높은 하늘은 주의 것이지만 이 땅은 주께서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저 적막한 침묵의 땅으로 내려간 자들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지만 땅 위에 살아있는 우리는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리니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주님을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백십육 장. 주여, 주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살려달라 부르짖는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주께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살아있는 한 평생토록 주님을 부를 것입니다. 사망의 올가미가 나를 얽어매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덮쳐 내가 고통에 사로잡혀 절망 가운데서 몸부림을 칠 때에 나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오 주여, 주께 간구하오니 이 몸을 건져 주소서 하고 울부짖었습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가 풍성하신 분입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그 마음이 순결한 사람을 보호해 주시는 분이므로 내가 곤경에 빠졌을 때 이 몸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 내 영혼아, 주께서 너에게 그토록 자비롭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편히 쉬어라. 오 주여, 주께서 내 영혼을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건져 주시며 내 발이 더 이상 비틀거리지 않게 굳게 붙잡아 주셨으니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살아 숨쉬는 동안 일평생 주 앞에서 올곧게 행하렵니다. 내가 주님을 굳게 믿었으므로 어찌 그리 내 인생이 고달픈고 라는 생각이 들 때에도 주를 향한 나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살면서 크나큰 상처를 받았으므로 몹시 당황하고 두려워하며 말하기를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이기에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하였습니다. 주께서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은혜를 내가 어찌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다만 이 몸은 구원의 잔을 높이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렵니다. 온 세상이 백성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주님께 맹세한 것을 다 지키렵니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성도들 개개인의 죽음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오 주여, 진실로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이요 주님을 섬기던 여종의 자식입니다. 주께서는 이 몸을 사슬에서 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께 감사 제물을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렵니다. 내가 주께 맹세한 것을 온 백성이 모인 자리에서 다 지키렵니다. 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주님의 성전 뜰에서 내가 주님께 맹세한 것들을 빠짐없이 다 지키리라. 할렐루야. 백십칠 장. 너희 모든 민족들아, 주님을 찬양하라. 너희 모든 백성들아, 우리 주님을 찬송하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인자하심이 참으로 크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진실하심이 진실로 영원하도다. 할렐루야. 아멘. 신약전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 이튿날 아침 유대인들은 한데 뭉쳐 모의한 뒤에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굳게 맹세했다. 바울을 죽이려는 이 모의에 가담한 사람은 무려 사십 명이 넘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했다. 우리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과 의원들은 더 정확하게 조사할 일이 있다면서 바울을 여러분들 앞에 데려오도록 천부장에게 요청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바울이 이리로 오는 도중에 그를 감쪽같이 죽여 없앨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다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조카가 이 음모에 대해 미리 알아채고는 급히 로마 병영으로 달려가 바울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었다. 바울이 백부장 한 사람을 불러 말했다. 이 청년을 즉시 천부장에게 데려다 주십시오. 긴히 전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백부장이 청년을 천부장에게 데려다 주며 보고했다. 죄수 바울이 저를 부르더니 이 청년을 대장님께 즉시 데려다 주라고 했습니다. 긴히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천부장은 청년의 손을 잡고 한쪽으로 데리고 가더니 물었다. 내게 긴히 전하겠다는 말이 무엇인가? 청년이 말했다. 유대인들이 대장님을 찾아와서 내일 바울을 한 번 더 공회 앞에 데리고 나와 달라고 요구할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요구하기로 공모했습니다. 그러나 대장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시면 안 됩니다. 사십 명이 넘는 유대인들이 도중에 바울을 덮쳐 죽이려고 길가에 잠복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로 뭉쳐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서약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바울을 죽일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춰놓고 대장님의 허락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부장이 말했다. 알았다. 이 사실을 나에게 알렸다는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 이렇게 당부한 뒤 천부장은 그 청년을 돌려보냈다. 천부장은 즉시 백부장 두 사람을 불러 명령했다. 너희는 오늘 밤 아홉 시에 가이사랴로 출발할 수 있도록 보병 이백 명과 마병 칠십 명, 그리고 창을 쓰는 병사 이백 명을 대기시켜라. 또 바울을 벨릭스 총독에게 무사히 호송할 수 있도록 그를 태울 말도 준비하라. 그런 명령을 내린 뒤 이어 천부장은 총독에게 보내는 편지를 썼다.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을 드립니다. 제가 보내는 이 사람은 유대인들에게 붙잡혀 살해당할 위험에 처했으나 제가 군대들을 보내 구출해냈습니다. 그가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유대인들이 왜 이 사람을 고발했는지 그 이유를 알고자 그를 유대인의 공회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 결과 저는 그가 유대인들의 율법 문제로 고발을 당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그를 감옥에 가두거나 혹은 사형을 시킬 만한 죄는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를 암살하려는 음모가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되어 곧바로 그를 각하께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를 고발한 자들에게도 앞으로는 그에 대한 사건을 각하 앞에 제소하도록 일러두었습니다.
천부장에게서 명령을 받은 대로 군인들은 그날 밤에 바울을 안디바드리까지 호송했다. 이튿날 군인들은 바울을 호송하는 일을 마병들에게 맡기고 병영으로 되돌아갔다. 마병들이 바울을 호송하여 가이사랴에 무사히 도착하자 그들은 천부장이 보낸 편지와 함께 바울을 벨릭스 총독에게 넘겨주었다. 총독은 천부장이 보낸 편지를 다 읽은 다음 바울에게 어디 출신인가를 물었다. 바울이 대답했다. 길리기아 출신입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말했다. 당신을 고소할 자들이 이리로 오게 되면 그때 당신의 말을 듣기로 했다. 그런 뒤 총독은 바울을 헤롯 궁 안에 가두어 놓고 잘 지키라고 명령했다. 아멘.